조선 후기 경기도 어느 고을에 평생 남을 도우며 살아온 할머니가 한 분 계셨습니다. 어느 가을밤이었습니다. 마당에 낙엽이 구르는 소리만 들리던 그 밤, 할머니의 방문이 소리 없이 열렸습니다. 들어온 이는 검은 도포의 갓을 깊이 눌러쓴 저승사자였습니다. 그런데 저승사자는 할머니를 데려가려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품에서 누런 두루마리 하나를 꺼내 할머니 앞에 펼쳐 놓았습니다. 거기에는 할머니가 평생 쌓아온 선행이 빼곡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저승사자가 말했습니다.
이 공덕을 자식 중 한 명에게 물려줄 수 있소. 물려받는 자는 3대에 걸쳐 복을 누리게 될 것이오.
할머니에게는 세 자식이 있었습니다. 한양에서 벼슬하는 큰아들, 양반가에 시집간 둘째 딸, 과거에 번번이 떨어진 막내 아들. 이 셋 중 할머니는 과연 누구를 택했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씨 부인의 평생. 할머니의 성은 박씨. 올해 78이셨습니다. 한양에서 반나절쯤 걸리는 작은 고을. 그 고을 언덕배기에 소박한 기와집 한 채가 있었습니다. 마당에는 감나무 한 그루, 뒤뜰에는 작은 텃밭. 그곳이 박씨 부인이 50년 넘게 살아온 집이었습니다. 박씨 부인의 남편은 시골 선비였습니다. 벼슬은 하지 못했지만 마을 아이들에게 천자문을 가르치며 청빈하게 살았습니다. 그 선비가 15년 전에 세상을 떠난 뒤로 박씨 부인은 혼자 이 집을 지키며 사셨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박씨 부인을 모르는 이가 없었습니다. 흉년이 들면 박씨 부인은 조용히 자기 양식을 덜어 이웃에게 나눠주셨습니다. 누가 물어보면 우리 집은 식구가 적어서 남는 것이라고만 하셨지만 사실 할머니 댁도 넉넉할 리가 없었습니다. 마을에 전염병이 돌던 해에는 할머니가 직접 약초를 캐어 아픈 이들에게 다려 먹였습니다. 아무도 가까이 가지 않으려는 집에 할머니만 드나들었습니다. 이웃집 김서방이 빚에 몰려 논을 뺏기게 되었을 때에도 박씨 부인이었습니다. 할머니가 모아둔 은자 선양을 내어주셨습니다. 김서방은 무릎을 꿇고 울었습니다.
박씨 부인, 이 은혜를 어찌 갚겠습니까?
할머니는 손을 내저으며 빙그레 웃으셨습니다.
갚을 것 없소.
나중에 자네가 여유가 되거든 다른 어려운 사람을 도우시오. 그것이면 충분하오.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수십 년간 쌓인 그런 작은 선행들이 마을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박씨 부인은 몰랐지만 그 선행 하나하나가 저승의 장부에 낱낱이 기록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공덕장이었습니다. 저승사자의 방문. 그해 가을, 박씨 부인은 몸이 예전 같지 않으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펴지질 않고 기침이 잦아졌습니다. 마당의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져도 예전처럼 허리를 구부려 주울 힘이 없으셨습니다. 할머니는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아셨습니다. 서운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한 가지, 자식들 걱정뿐이었습니다. 그날 밤이었습니다. 초가을 바람이 차가워지기 시작하는 밤, 할머니는 방에서 호롱불 하나 켜놓고 누워 계셨습니다. 잠이 올 듯 말 듯 할 때 방문이 소리 없이 열렸습니다. 들어온 이는 키가 크고 마른 사내였습니다. 검은 도포의 갓을 깊이 눌러쓰고 있었습니다. 얼굴은 그늘에 가려 잘 보이지 않았지만 그 눈만은 형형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놀라지 않으셨습니다. 어쩌면 기다리고 계셨는지도 모릅니다.
저승사자이시오.
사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박씨 부인, 놀라지 않으시는군요.
늙은이가 놀랄 일이 뭐가 있겠소. 때가 되면 가는 것이지.
저승사자는 잠시 할머니를 바라보다가 품에서 누런 두루마리를 꺼냈습니다. 두루마리를 펼치자 방 안에 은은한 빛이 감돌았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공덕장이요. 평생 쌓은 선행이 모두 기록되어 있소.
두루마리에는 빼곡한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흉년의 양식을 나눈 일, 병자를 돌본 일, 은자를 내어준 일. 할머니 자신도 잊고 있던 작은 일들까지 하나하나 적혀 있었습니다.
이 공덕이면 저승에서도 좋은 곳에 가실 수 있소.
할머니는 조용히 두루마리를 보셨습니다. 그런데 저승사자가 뜻밖의 말을 꺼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선택을 드리겠소.
저승사자의 눈이 할머니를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이 공덕을 자식 중 한 명에게 물려줄 수 있소. 물려받는 자는 3대에 걸쳐 복을 누리게 될 것이오. 대신 당신은 빈손으로 저승길을 가야 하오.
할머니의 눈이 커졌습니다. 세 자식의 소식. 할머니는 한참 동안 말이 없으셨습니다.
자식이라.
할머니에게는 세 자식이 있었습니다.
각자 제 갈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큰아들 이름은 성준이었습니다. 한양에서 호조의 서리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벼슬이 높지는 않았지만 한양 생활이 제법 오래되어 요령이 붙어 있었습니다. 관아에서 오가는 물자를 다루다 보니 재물이 모이는 곳을 잘 알았습니다. 근래에는 큰 집으로 이사하고 첩까지 들였다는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명절에 전가를 보내오기는 했지만 직접 내려오는 일은 뜸했습니다. 관아 일이 바빠서라는 말이 늘 따라붙었습니다. 둘째는 딸이었습니다. 이름은 수님. 이웃 고을 양반가에 시집을 갔습니다. 시집 어른들 모시랴 자식들 키우랴 바빴지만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씩은 전가를 보내왔습니다. 쌀이나 포목을 보내오기도 했습니다. 다만 직접 찾아오는 일은 시어머니 눈치가 보여서인지 잘 없었습니다. 수님이는 어릴 때부터 야무진 아이였습니다. 무엇이든 반듯하게 해내는 성격이었지만 한편으로는 체면을 중히 여기는 면이 있었습니다. 막내는 아들이었습니다. 이름은 성호. 과거에 세 번이나 도전했지만 번번이 떨어졌습니다. 30이 넘도록 장가도 못 간 채 마을에 남아 어머니 곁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성호를 보며 아직도 과거를 보겠다고? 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성호는 어머니 앞에서만은 늘 환하게 웃었습니다. 아침이면 어머니의 약을 다리고 낮에는 밭을 돌보고 저녁이면 호롱불 아래에서 책을 읽었습니다. 과거에 떨어진 뒤로 며칠간 앓아눕기도 했지만 어머니 앞에서 한 번도 한숨을 쉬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이 세 자식을 떠올리며 한참 동안 공덕장을 바라보셨습니다.
저승사자, 시간을 좀 주시겠소?
저승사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흘을 드리겠소. 사흘 뒤 자정에 다시 오리다.
큰아들의 민낯. 다음 날 할머니는 큰아들 성준에게 급한 전가를 보냈습니다. 어미가 편찮으니 내려오거라. 성준이 내려온 것은 이틀이나 지나서였습니다.
어머니, 관아 일이 워낙 바빠서.
성준은 좋은 비단 도포를 입고 있었습니다. 허리에는 은으로 만든 노리개가 달려 있었습니다. 한양 생활이 넉넉하다는 것이 한눈에 보였습니다. 할머니는 성준의 손을 잡으셨습니다. 성준아, 어미가 물어볼 것이 있다.
예, 어머니.
만약에 말이다. 어미에게 큰 복이 하나 있는데 그것을 너에게 줄 수 있다면 너는 어찌 쓰겠느냐?
성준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순간적으로 스치는 그 빛을 할머니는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어머니 말씀이 무슨...
그냥 물어보는 것이다. 큰 복이 생긴다면 어디에 쓰겠느냐?
성준은 잠시 생각하는 척하더니 대답했습니다.
당연히 어머니를 편안하게 모시는 데 쓰겠습니다. 한양에 좋은 집을 마련해서 어머니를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말은 그럴듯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느끼셨습니다. 성준의 눈이 방 안을 훑고 있다는 것을. 혹시 어머니가 숨겨둔 재물이 있는 것은 아닌지 그것을 가늠하는 눈이었습니다. 저녁 무렵 성준은 마당에서 성호를 만났습니다. 형제는 마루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성호야, 어머니가 요즘 이상한 말씀을 하시더라. 혹시 어머니가 돈을 모아두신 것 아니냐?
성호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형님, 어머니가 돈을 모아두실 분이 아닌 것은 형님도 아시지 않습니까? 있는 것도 다 남에게 나눠주시는 분인데.
그래도 말이다. 은자 몇 냥쯤은 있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 한양에서 내가 좀 쓸 곳이.
성호는 형을 바라보았습니다. 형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아직 돌아가시지도 않은 어머니의 재산을 헤아리는 말이라는 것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성준은 일찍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내일 새벽에 한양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할머니는 방에서 혼자 한숨을 쉬셨습니다. 큰아들에 대한 기대가 접히는 소리가 가을 낙엽이 떨어지는 소리보다 더 쓸쓸했습니다. 둘째 딸의 체면. 큰아들이 한양으로 돌아간 그날 마침 둘째 딸 순임에게서 전갈이 왔습니다. 며칠 뒤에 찾아뵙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순임이가 도착한 것은 사흘째 되는 날 아침이었습니다. 오늘이 바로 저승사자가 다시 오는 날이었습니다. 어머니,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순임이는 깔끔한 차림에 쌀 한 가마와 포목을 가져왔습니다. 예의 바르고 반듯한 모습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순임이에게도 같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순임아, 만약 어미에게 큰 복이 있어서 너에게 줄 수 있다면 어찌하겠느냐?
순임이는 놀란 눈으로 어머니를 바라보았습니다. 어머니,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그냥 물어보는 것이다.
순임이는 잠시 생각하더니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그런 복이 있다면 우리 아이들 교육에 쓰고 싶습니다. 큰 서당에 보내서 과거 공부를 시키고 시집에서도 제 위치를 좀 더 굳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한 대답이었습니다. 순임이는 나쁜 마음으로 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시집에서의 고단한 삶, 어린 자식들에 대한 걱정이 고스란히 묻어나는 대답이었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마음에는 작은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순임이는 점심때까지 머물다가 일어섰습니다.
어머니, 시어머니가 기다리셔서 오래 있지를 못합니다. 다음에 다시 올게요.
순임이가 떠나기 전 할머니에게 작은 봉투를 건넸습니다. 안에는 은자 두 냥이 들어 있었습니다.
약 지으시는데 보태세요.
순임이의 뒷모습이 사라지자 할머니는 마루에 앉아 먼 산을 바라보셨습니다. 순임이는 효녀였습니다. 잊지 않고 찾아오고 쌀과 돈을 보내왔습니다. 하지만 어딘가 모르게 형식적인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마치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처럼, 마음에서 우러나온 것이 아니라 도리를 다하는 것처럼. 할머니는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내가 너무 많은 것을 바라는 것인지도 모르겠구나.
해가 서산으로 기울고 있었습니다. 오늘 밤 저승사자가 다시 올 것이었습니다. 막내의 진심. 해가 지고 어스름이 내려앉았습니다. 할머니는 마루에 앉아 저녁 하늘을 보고 계셨습니다. 그때 성호가 마당에서 올라왔습니다. 손에는 약탕기가 들려 있었습니다.
어머니, 약 다 다렸습니다. 따뜻할 때 드세요.
할머니는 약사발을 받아들며 막내를 바라보셨습니다. 성호의 손은 거칠었습니다. 바칠과 나무 베기로 갈라진 손이었습니다. 30이 넘도록 과거에 매달리면서도 어머니 곁을 떠나지 않는 이 아이. 마을 사람들은 성호를 안타깝게 보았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아이였는데 운이 없어 번번이 떨어졌습니다. 한양에 가서 연주를 대면 길이 열릴 수도 있었지만 성호는 홀로 된 어머니를 두고 떠나지 못했습니다. 할머니는 성호에게도 물었습니다.
성호야,
예, 어머니.
만약 어미에게 큰 복이 있어서 너에게 줄 수 있다면 너는 어찌하겠느냐?
성호는 놀란 눈으로 어머니를 바라보다가 이내 조용히 웃었습니다.
어머니, 저는 복 같은 것 필요 없습니다.
왜?
어머니가 건강하신 것이 제 복입니다. 어머니께서 옆에 계시는 것 이상 무슨 복이 필요합니까?
할머니는 가만히 성호의 얼굴을 바라보셨습니다. 성호는 진심이었습니다. 꾸밈 없는 있는 그대로의 마음이었습니다. 성호가 말을 이었습니다.
형님은 한양에서 잘 사시고 누나도 시집에서 잘 지내고 있으니 저는 그저 이대로면 됩니다. 과거는 글쎄요. 안 되면 밭이라도 일구면 되지요.
그러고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그보다 어머니, 내일 아침에 감을 좀 따드릴까요? 올해 감이 유난히 잘 익었습니다.
할머니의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이 아이는 처음부터 복을 바라고 있지 않았습니다. 큰아들은 복이라는 말에 눈이 반짝였습니다. 둘째 딸은 복의 쓸모를 따졌습니다. 하지만 막내는 어머니가 곁에 있는 것 자체가 복이라고 했습니다. 그 순간 할머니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맑아졌습니다. 마치 흐린 물이 가라앉아 바닥이 보이는 것처럼 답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성호가 방으로 돌아간 뒤 할머니는 혼자 마루에 남아 밤하늘을 올려다보셨습니다. 별이 유난히 많은 밤이었습니다.
여보, 당신은 어찌 생각하시오?
돌아가신 남편에게 조용히 물으셨습니다. 바람이 한 줄기 불어왔습니다. 감나무 잎이 사각거렸습니다. 마치 대답이라도 하듯이. 할머니의 결정. 자정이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방에서 호롱불을 켜고 단정히 앉아 계셨습니다. 마치 귀한 손님을 기다리듯 옷매무새를 가다듬고 계셨습니다. 이윽고 방문이 소리 없이 열렸습니다. 저승사자가 들어왔습니다.
박씨 부인, 사흘이 지났소. 결정을 하셨소?
할머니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하였소.
누구에게 공덕을 물려주시겠소?
할머니는 잠시 저승사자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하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아무에게도 주지 않겠소.
저승사자의 눈이 미세하게 움직였습니다.
이유를 들어도 되겠소?
할머니는 빙그레 웃으셨습니다. 평생 남을 도우며 지었던 그 미소 그대로였습니다.
사흘 동안 자식들을 보았소. 큰아들은 복을 탐했고 둘째는 복의 쓰임새를 먼저 따졌소.
할머니의 목소리가 잠시 멈추었다가 다시 이어졌습니다.
막내는 복을 필요 없다 하였소. 어미가 곁에 있는 것이 복이라 했소.
할머니의 눈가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래서 깨달았소. 공덕이란 건 물려줄 수 있는 것이 아니요. 내가 물려주는 순간 그것은 욕심이 되오. 복을 받으려는 마음이 생기는 순간 그 복은 이미 복이 아닌 것이오.
저승사자는 말없이 듣고 있었습니다.
내 자식들에게 진짜 물려주고 싶은 것은 공덕장에 적힌 복이 아니오.
할머니는 마당 쪽을 바라보셨습니다. 성호가 자고 있을 건넌방 쪽이었습니다.
내가 살아온 모습을 기억하게 하는 것, 남을 도우며 사는 것이 어째서 좋은 일인지 스스로 깨닫게 하는 것, 그것이 내가 자식들에게 줄 수 있는 진짜 복이오.
할머니는 공덕장을 저승사자에게 돌려주셨습니다.
이것은 가져가시오. 나는 빈손으로 가겠소.
저승사자는 공덕장을 받아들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침묵하더니 입꼬리가 아주 미세하게 올라갔습니다.
박씨 부인.
예.
공덕을 욕심 없이 돌려보낸 것, 그것 자체가 가장 큰 공덕이오.
저승사자가 품에서 새로운 두루마리를 꺼냈습니다. 방금 돌려준 것보다 더 빛나는 두루마리였습니다.
이 공덕은 물려주는 것이 아니오. 당신의 세 자식 모두에게 저절로 스며드는 것이오. 물려받으려 하지 않았기에 비로소 받을 수 있는 것이오.
에필로그 그 뒤의 이야기. 그 뒤로 박씨 부인은 놀라울 만큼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기침이 멎었고 아침이면 마당을 쓸 수 있을 만큼 기력이 돌아왔습니다. 자식들에게는 작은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한양의 큰아들 성주는 어느 날 문득 어머니 생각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명절에는 직접 내려왔습니다. 빈손이 아니라 마음을 안고. 둘째 딸 순임이는 시어머니의 눈치를 보면서도 한 달에 한 번 찾아오던 것을 보름에 한 번으로 늘렸습니다. 전갈이 아니라 직접 와서 어머니 곁에 앉았습니다. 막내 성호는 과거를 포기하고 마을에서 서당을 열었습니다. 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 마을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서당에는 늘 할머니의 자리가 하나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박씨 부인 댁에 무슨 좋은 일이 있었냐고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그저 빙그레 웃으실 뿐이었습니다. 글쎄, 저승사자가 복을 주고 갔나 보.
이 이야기가 전하는 것은 하나입니다. 진짜 복은 받으려 할 때가 아니라 놓아줄 때 비로소 찾아옵니다. 남에게 베풀되 대가를 바라지 않는 것. 자식에게 물려주되 욕심을 심어주지 않는 것. 그것이 박씨 부인이 평생을 살며 보여준 삶의 지혜였습니다. 저승사자는 그 뒤로 다시 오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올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할머니가 남긴 복은 자식들의 마음 속에서 이미 자라고 있었으니까요. 따뜻한 마음을 나누면 복은 반드시 돌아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아름다운 복이 깃들기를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로 이 이야기의 온기를 더해주세요.